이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이제 서울 사람입니다. 서울에서 태어났어요. 음. 서울에서 태어났고 나이가 이제 칠십삼 년생, 오십, 오십, 한, 만으로 오십 살일 거예요. 만으로는 오십 살입니다. 생일이 아직 안 지났으니까.
지났으니까.
어, 지났으니까, 이제 오래 지났으니까 이제 오십사월 구일 날으로 지나가지고 오십 살입니다.
오십. 네.
음, 이 사람 잠깐 개인적인 특징, 그 출삭되고 그런, 어, 가벼워 보이는 이유가 요것 때문에 그래요.
가벼워 보이는 이유가
천왕성하고 요, 요 태양 때문에 그런 겁니다.
태양, 태양과 천왕성이 마주보고 있어서요.
어. 음, 어, 그리고 이제 손목에 시계차하고 옷을 막 깔끔하게 입으려고 하는 거는, 어, 뭐 그런 거 치장해가지고 자랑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잖아요.
어, 화려하게 저 치장하는 거.
뭐 그런 게 이제 금성하고 태양 때문입니다.
금성,
이게 찾으면 그대로 나와요.
태양하고
이 사람 속성. 완전히 한동훈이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 정도인데 오늘 이걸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니까 이건 내비두고, 그 다음에 하여튼 그래요. 뭐 이 사람이 그러면 왜 법무부에 뭐 이런 검사를 했느냐, 그 잘 나가느냐 이런 거는 요 때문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목성, 화성이요.
화성목성입니다. 이거 부기조합입니다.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음, 이런 거 일 년에 이게 화성이 한 바퀴 도는데 이거 일 년에 해봤자 이렇게 conjunction 되는 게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는데 이걸 가지고 있다는 거는 인생에 한 번 이런 거를 어, 가진다는 얘기죠.
네.
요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이 굉장히 이제 그 안정감이 어느 부분은 안정감이 있는 거죠. 그걸 가지고 출삭되는 건 요거고 어느 부분 안정감 그 시기에 따라 이게 나타나는 겁니다.
예. 음. 음.
아마 이게 출삭되는 경우는 요 천왕성이 요즘에 들어와 가지고 어느 부분 시기에 들어와서 이제 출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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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고 말 안 들으려고 하는 애기들 모양 모양.
예. 오. 음. 음.
음, 그렇죠.
사춘기 말 안 듣는 얘기?
어, 그게 딱 요겁니다. 요거 천왕성.
음.
그런데 이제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이제 보면은 지금 요 뭐 비대위원장 뭐 있잖아요.
음.
비대위원장. 어, 야구방망이 휘둘러댔기 지금 국힘당 비대위원장을 이 결의에 찬 모습, 이게 마지막 하겠다 나는 이제 죽고 살고 어, 배트를 휘둘러서 죽든지 아웃이 되든지 게임 게임을 게임이 지금 날아가든지 지금 하는 그걸 직감을 했단 얘기야. 저거는 국, 음, 지가 지가 딱, 어, 지가 지금 뭔가 어, 그런 느낌을 지금 받는 말을 지가 자백을 하는 거잖아 지금.
아, 기로에 있다는 얘기로 들리네요. 죽느냐 사느냐.
아, 어, 그렇게 들리죠.
음, 그런 게 들려요.
그 분석을 해보면 해보면 그런 거죠. 근데 저건 무슨 자기 개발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저런 말을 굳이 할 필요가 없죠. 열심히 정치 생활 한다고 하면 되는 건데 저는 그 시적인 표현을 써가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죠. 그런데 진짜 저렇게 발표한 날이 어 날이 어 어제잖아요.
발표한 날이 어제가 이십일 일이요.
이십일 일이 날, 날짜가 좋냐? <laughs> 몰라 거야. 이 사람, 이 사람이 지금 이 사람, 어, 날짜가 지금 태기를 하자면은 좋은 날인가?
아, 날짜를 좋은가를 볼 수 있나요? 어떻게 좋은가요?
지금 이제 이게 이십, 이십, 이십 며칠이지?
누구에게 좋은 거예요?
이십,
어제가 이십일 일.
이게 이십일 일인데 지금 내가 아까 이십육 일 날 이십일 일이단 말이죠.
예.
그럼 이십일 일이 좋은 날인가? 이제 봐보는 거예요. 날짜가 좋은가 봐보는 거죠. 날짜가. 어? 날짜가 보는가 봐보는 거예요. 요거를 교환하고 이게 이제 이십일 일, 이십일 일 거란 말이죠. 이십일 일 거.
예.
어? 그럼 좋냐 안 좋냐 봐봅시다.
예.
이십일 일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어떻게 좋은가요?
좋아요 안 좋습니까?
토성을 가리키고 있네요.
이제 이 그날은 특별히 조, 이게, 이게 지금 이제 기준이 있는데 막 특별히 좋다고 보이는 게 없어.
네. 음.
그렇습니까?
수성, 토성.
음. 아니 이제 다만 태양하고 목성이 차트 aspect를 보면은 태양하고 목성이 없어 없어.
어.
이 목성이 조합이 예, 딱 좋아야 되는데 이 목성이 다만 수성하고 목성만 이렇게 삼합이 돼가지고 조합이 조금 이제 좋게 보인다.
예. 예. 음. 음.
그날은 좋다. 근데 어, 태임연 날은 뭐 그렇다 쳐.
예.
나 이게 태임연 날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아까 저기 뭐죠?
예. 발언한 그 날.
아니 이제 국힘당 비대위원장으로 딱 나선 날이 이십육 일이야. 네, 그래서 아까 이걸 이십육 일 날 보고 있었거든요.
아, 공식 정식으로 나서는 게 이십육 일.
어, 음, 보고 있었어. 어, 그치.
그럼 이십육 일을 봐볼까요?
이십육 일 봐봅시다. 이십육 일이 이거야. 그럼 이십육 일이 좋냐?
네.
이십육 일 날 좀 이상한 게 뭐냐면은 이 T-square, 가장 불안한 조합이 T-square라는 게 이제 딱 떴어.
뭐가 이상해요? 아, 화성, 태양성, 달.
화성, 해왕성, 달. 달까지 끼면서 스퀘어를 이루는 요 모양, 요 모양도 참 드물게 나오거든.
어,
이날 이, 이 모양이 나는 불길해. 근데 싫으니까 그냥 계속 불길한 걸 일단 보고 싶어.
아,
음, 이 사람께. 근데 그 날이 이렇더라도 뭐 좋은 게 있느냐? 또 좋은 건 있어 보니까 이 목성하고 어, 태양하고도 또 좋아.
네. 아, 목성 태양.
어, 이것도 좋은 조합이거든. 그날로 하면은. 근데 이 T-square가 대칭, 대칭적인 각을 이루는 이 T-square를 이겨 먹을 수가 있겠느냐라는 건 이제 의문, 의문시 들, 드는데,
아, 시간의 변화가 없어도요.
음, 시간하고는 좀 상관없어.
상관없이.
그런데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한동훈이와의 관계가 이제 그날이 한동훈이와 관계하고 좋은가 그걸 봐야지.
네. 중요한 것은 그날. 아,
이렇게 보면 이제, 음, 한동훈이와 이제 관계를 보는 그날이 이제 어떻게 되는 것 같습니까? 이렇게 보, <laughs> 엄청 복잡한데, 음, 그죠?
이게 복잡해갖고 뭐가 뭔지.
복잡하죠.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게 원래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것도 어, 여기서 두 사람 같이 봅시다.
이게 일단 안 좋은 거.
네. 안 좋은 거.
음, 좋은 거는 찾기가 원래 힘들어.
찾기가 힘들구먼요.
음, 좋은 거 찾기가 힘들고.
그러면 나쁜 건,
아까 T-square라는 걸 봤잖아. 그 날짜리.
예.
화성, 뭐 해왕성, 달.
음.
아.
음.
이게 이 사람께 이제 크게 문제가 뭐냐면 이게 이제 그날의 토성이거든.
네. 예.
음, 이제 이십육 일 날 토성이 여기 있단 말이야.
예.
토성이 달하고 어, 삼합을 이루.
라고.
어, 그리고 달이 어, 태양하고 또 충을 이루.
어, 삼합을.
그러니까 그때 태양하고 또 달이 충을 이뤄요.
음.
달을.
아이고, 그러면.
이거를 살펴보면 이렇게 되거든. 이게 재밌는 게 이 사람께 토성이
아, 예.
달하고 그 사람 원국하고 충을 이룬단 말이야. 근데 이게 안 좋은 거거든, 굉장히.
어, 그러면 불안하다요?
내가 막 의견이 아니라 이건 좀 더 알려줄게.
응.
그리고 그때 날 이 이십육 일 날이 또 달이 또 토성으로 가까워져. 그날 토성이, 근데 그 토성이 또 소-, 법무부 장관의 달하고 어, 이게 충을, 삼합을 이룬단 말이야.
그래요?
그러면 이게 이제 해석, 그러니까 이게 이, 어, 어, 그래서 이게 이 사람 달이 원국에 있는 달과 이십육 일 달이 그때 토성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삼합을 이뤄서. 네. 예. 아, 합을 이뤄요.
음, 쉽게 얘기하면 합을 이룬단 말이야. 이, 뭐 이게, 어, 이거를 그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그래가지고.
뭐 토성하고 달이잖아?
네. Saturn and Moon.
영어로 된 원서를 보자고. 영어 원서를 보자고. 토성과 달. 어, 이것은 pairing is in all ways the same.
토성과 달.
태양하고 태상, 태양하고 토성하고 똑같이 해석을 한다.
아, same이다.
아, 태양하고 토성을 봐라 이거야.
어허.
어, 어, 또 봐봐.
봐요.
음, 태양하고 토성이잖아. 그럼 여기 이제 택일을 봐야 돼, 택일.
음. 택일.
음. 이게 뭐라고 썼어? Both the enhancement and the turbulent aspects are among the uh, worst aspect times.
Worst. 음.
가장 나쁜 시간이라고 나오죠. <laughs> 웃기지 않아? 이게 내가 만든 게 아니라 내가 나는 안, 나는 이 사람의 안 좋은 것만 <laughs> 보고 싶은 건데 안 좋은, 가장 안 좋은 게 눈에 들어온 거지.
가장.
어, 그러면 이제 자 봐봐.
아하. 그럼
이걸 내가 우리 저기 점성술 카페에 번역을 했어.
사랑과 돈.
뭘 번역했냐면은 여기 있잖아. 태양과 토성 번역했거든. 태양, 태, 아까 그걸, 아까 그걸 번역한 거야. 그럼 이때 이제 택일을 봐보자고.
음.
택일. 사랑과 돈 문제에 있어서 택일 aspect. 이거를 보면 이제 돈이라고 보면 되고, 돈과 관련된 비즈니스와 관련된 거라고 보면 되거든.
예. 음.
Enhancement 및 turbulent aspect는 모든 사람과 돈과 관련된 모든 것에서 최악의 측면 시간 중 하나이다.
음.
그러니까 아까 태양과 달이 토성과하고 붙으려고 하고, 이게 삼합인지 가서 삼합으로 붙으려고 했나? 그날이?
토성인데 달이 어디 있어? 어, 달이 이게 이제 원국이 달이고 지금 원국에 있는 달과 어, 그날의 달이 그, 그날의 토성, 어, 토성하고 다 근접해 갖고 있어.
예. 예. 근접해 있어.
보면은 이렇게 여기도 그러잖아.
어, 운명의 날이.
여기도 그러고 여기도 그러고. 나도 몰라 이제 이게 어떻게 될지.
한동훈에게는 운명의 날?
<laughs> 근데 달이 좋지는 않다게 이제 에, 보이는 건데 하면서 봐.
날은 안 좋은데 운명의 날이야.
이거를 내가 뭘 보려고 그랬어 지금 봐. 그러니까 이게 그 토성, 원국의 토성 달, 그날의 토성 달이 이렇게 백이십 도 부분으로 몰려 있단 말이야. 얘 한동훈 있게 보니까.
음, 음.
어? 또 보자고. 두 에스, 뭐 토성 태양 aspect 특유의 자기 파괴성의 징후입니다. 내가 얘기한 게 아니고 원서에 이렇게 써져 있는 거야.
자기 파괴? 응.
지금 이, 이게 이렇게 써졌어.
자기 파괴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이 지금 요 토성이 얘, 얘 달하고도 이렇게 백이십 도인데 그 원국 거야. 한동훈이 달하고 그 달, 달 또 한동훈의, 한동훈이가 아니라 그날의 달이 한동훈이 토성과도 이렇게 conjunction 한단 말이야.
음,
Conjunction 붙었단 말이야. 이 사, 이게.
음,
이게 좋은 조합이 아니라는 얘기지, 지금. 내가 강조하고 싶은 거.
그렇구만요.
왜 하필이면 그날이냐고.
음, 음,
근데 그날의 달이 화성하고도 이렇게 마주봐요. 요 화성하고 화성. 요거, 요거.
음.
어? 해왕성.
아, 그러네.
T-square를 이룬다고.
오, 티스퀘어를.
그, 어, 굉장히 강력하게 발현이 되는 때라서 내가 이제 좋지 않다. 아까 근데 그 해석이
예.
이렇게 된다. 어?
자기 파괴성.
태양 토성 aspect가 있는 결혼과 사업은 내부 원인으로 폭발할 가능성이 높다. 웃기지? 이게 내가 얘기한 게 아니라니까? 아까 원서를 번역한 거야. 모든 노력에서 단연코 최악의 aspect다. 성공은 올 수 있지만 큰 대가를 치러야 하고 오래 지속되는 경우는 드물다. 어? 그지?
음,
더 가능성이 높은 결과는 토성으로 인해 관계나 비즈니스가 주로 내부에서 비롯된 혼란과 위기가 매우 취약해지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
아이고야.
어? 한동훈이께 그렇다 이거야. 그날이. 음.
음, 그 날의 영향이 그렇다.
그날이 그렇다고. 음. 음. 그날의 영향이 <laughs> 그렇다. 웃기지 않아? 달, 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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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잖아. 여기 보면은, 그러니까 토성, 달, 토성, 달이 이렇게 몰려 있잖아.
응, 응.
그지?
토달토달.
어, 토달, 토달이잖아. 웃긴 거야.
투덜투덜. <laughs> 시끄럽게.
어. 하, 근데 토성이 들면 좋지 않아. 이 원국의 토성이 이렇게 그 transit, 그러니까 그 날의 거하고 이렇게 안 좋은 거는 그 날은 안 좋아.
응.
근데 이때 내가 이걸 자꾸 강조하냐면 김행이 도망갈 때도 이 토성, 토성 온 날 그때 이렇게 딱 봤을 때 도망가겠네 그랬거든 내가.
음, 누가
토성이, 토성이 오면 왜 그러냐면 토성이 이제 길흉을 측정할 때 토성이 안 좋은 영향, 그러니까 활동적이고 융화를 이루어야 되는 걸 굉장히 방해하는 별이거든.
음, 그래서 토성이 어떤 거가 깨 있는가를 잘 봐야 돼.
음.
예, 달이면은 조금 이제 달이 다 물렸어.
음.
원국과 그날과.
음. 음.
희한한 현상이라고 나도 굉장히 희한해 이거.
희한한 현상이에요. 음.
이상.
뭔 일일까?
몰라.
궁금.